로마서 십사 장 칠 절부터 팔 절 말씀을 근거로 해서 누가 주인인가, 누가 주인인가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옛날에 왕들은 한 번씩 평민의 옷을 입고 최소한의 사람만 데리고 민정시찰을 나갔다고 그럽니다. 못 알아보죠. 나라님을 뭐 가까이서 못 봤으니까. 그래서 이제 가서 주막에 갔어요. 주막에 가서 좀 쉬어가려고 갔습니다. 그런데 예, 아, 너무 바빠서 그런지 그 주모도 신경을 못 쓰고 아무도 신경을 안 써요. 그래서 왕은 서 있고 그 옆에 있는 신하가, 따라붙은 신하가 너무 안절부절인 겁니다. 그래서 여보시오, 걔 아무도 없어 하면서 부엌을 향해서 아무리 소리를 질러도 아무런 대꾸가 없어요. 그러니까 왕은 계속 서서 쳐다보고 이 신하가 안절부절입니다. 그래서 들어가서 큰 목소리로 이야기했습니다. 주인장, 거기 아무도 없어. 거기 누구 없어. 그러니까 안에서 여인이 막 바쁘게 일하다가 주모가 소리 질렀습니다. 아이, 귀찮게 왜 그러세요? 그러니까 그 이야기를 저 안에 주막 주인이, 아마 주인은 안에서 다른 일하고 있었던가 보죠. 주막 주인이 듣고는 그랬습니다. 이봐, 내가 그렇게 가르쳤어. 손님은 왕이랬잖아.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신하가 임금님 귀에다 대고 그랬습니다. 마마, 들켰사옵니다. <laughs> 아, 우리가 인생의 주인은 누굴까요? 내 인생은 나의 것, 뭐 이런 유행가도 있지만은, 아, 내가 주인 되었던 삶에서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예수님을 영접할 때 예수님을 내 친구로 영접하는 것도 아니고 내게 어, 소원을 이루어주는 지니에게 지니를 부르는 것도 아니고 또 지나가는 사람으로 부르는 것도 아니죠. 주님으로 영접하는 거죠. 그래서 accept Jesus as your savior, 구세주로 또는 로드로 그렇게 영접한다. 이렇게 우리가 고백을 합니다. 아, 근데 진짜 우리 인생이 우리의 것일까요? 네팔에서 히말라야가 있는데 히말라야에서 어제 그 소식이 들렸죠. 어제 히말라야한테 예, 우리 한국 사람이 다섯 명이 죽었습니다. 그래서 산을 사랑하고 정말 그 십사 좌를 열네 개의 봉우리를 정복했던 아주 그 히어로와 같은 그런 사람이 예, 갑자기 내려친 돌풍과 또 눈사태를 통해 가지고 그 한국인 다섯 명, 쉘파 현, 현재 주민들, 현 주민 네 명 해가지고 아홉 명이 목숨을 잃는 안타까운 소식이 있었습니다. 삼천오백 미터, 아주 뭐 꼭대기도 아니고요. 중간에 베이스 캠프인데 그 베이스 캠프로 바람이 불게 얼마나 세게 불었길래 에, 날아가가지고 그 절벽 밑으로 떨어져서 저 밑에서 발견이 됐다. 참 그 가족들은 얼마나 마음이 아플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에, 다큐멘터리 감독도 따라갔고 또 뭐 산악회 무슨 뭐 임원도 따라갔고, 어, 그들이 죽을 것을 알고 올라가지 않았죠. 몰랐으니까 갔죠. 무사히 내려올 걸로 알았습니다. 그런데 인생의 주인이면은, 내가 내 주인이면은 아마 안 갔을 거예요. 그런데 에, 자기 앞일을 알지 못하니까, 오 분 후의 일을 알지 못하니까 인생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그렇게 살아갑니다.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러한 일들을 경험할 때마다, 야, 우리 인생이라는 게 주인이 내 것인 걸로 알아가는 사람의 한 부류가 있다면 또 한 부류는 내 인생이 내가 아니라 아, 내 인생은 우리 주님이라는 것을 고백하고 살아가는 사람, 두 부류로 나누어집니다. 예수 믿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영접했기 때문에 이제는 내가 마스터를 따라서 그렇게 살아가죠. 태권도 선교를 해보면 우리 선교사님이 마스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태권도는 이 도구기 때문에 아이들이 또는 어른이든 간에 그 밑에 있는 학생들이 에, 절대 복종합니다. 마스터의 말이라면은 무릎 다 꿇고, 그래서 복음 전하기 얼마나 좋은지 몰라, 그죠? 예, 현지에 가도 아이들이 절대 마스터의 말에 절대 복종하고 따라오니까 참 복음 전할 수 있는 좋은 그런 효과적인 도구예요. 이렇게 마스터로 하나님을 내 주님으로 영접해야 되는데, 그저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영접을 해서 그냥 나를 구원해 주시고 나를 죄 가운데서 건져 주시는 그러한 존재로만 자꾸 생각하고, 내가 이제 구원받은 이후에 내가 주님을 나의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야 되는데, 여전히 그냥 나를 도와주는 사람, 나를 구해주는 사람, 나에게 어려울 때마다 도움 주시고 또 기적을 행해 주시는 그 하나님만으로 알고 살아가는 그러한 경우들이 많이 있더라. 여러분들은 어떤 경우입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 한번 점검해 보고 우리 자신들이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한번 결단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같이 읽겠습니다. 제목 시작. 자기를 위하여 사는 사람. 그래서 a man who lives for himself. A man, a person who lives for oneself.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고 나면 예수님을 영접하잖아요. 사영리에도 보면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시고 당신을 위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 하나님의 풍성함을 누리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러면 second law로 갑니다. 그 이유는 사람이 죄를 지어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그 간격을 메꾸기 위해서 자기의 선행이나 도덕을 통해서 행복을 누리려고 해보지만 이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럼 어떻게 할까요? 삼원리로 갑니다. 그 삼원리가 뭐냐? 그래서 인간의 힘으로는 안 되기 때문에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분이 예수님입니다. 그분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달려 죽으셨기 때문에, 그리고 다시 부활하셨기 때문에 예수님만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이 죄의 간격을 메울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이제 성경 구절을 이렇게 갖다 대죠. 그래서 사원리에서는 그 예수님을 영접해야 됩니다. 나의 구주로 영접합시다. 따라하시겠습니까? 예. 그럼 따라합니다. 주 예수님, 주 예수님, 저는 예, 주님을 믿고 싶습니다. 믿고 싶습니다. 지금 나는 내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합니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이 사영리의 원리도 그렇고요. 하나님과 화목하는 법도 그렇고요. 내비게이터의 원리도 같고요. 모든 전도의 방법들이 이런 방법을 따라갑니다. 복음의 원리임에 분명한데, 그런데 궁극적으로 죄가 뭐냐? 이렇게 물었을 때 술 마시는 거, 또 음란한 거, 뭐 또 남의 거 훔치는 거, 남을 죽이는 거, 이런 것이 이제 죄다. 이렇게 사람들이 생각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어도 삶이 안 바뀌는 겁니다. 예수님을 영접했는데도 내 삶이 거룩해지지를 못해요. 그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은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죄의 definition, 죄라는 것에 대하여 분명한 definition이 우리 속에 바로 박히지 못하니까 예수님을 구세주로만 알지 주님으로 알고 따르지는 못하는 그러한 많은 그리스도인들을 양산해냈다는 겁니다. 사탄은 어떻게 해서 이 땅에 사탄이 생겨났는가? 이사야서 십사 장 십이 절 십오 절 같이 앞, 앞, 앞에 봅시다. 이사야서 십이 장 십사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의 땅에 찍혔는고. 네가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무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앉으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자와 같아지리라 하는도다. 그러나 이제 네가 스올 곧 구덩이 맨 밑에 떨어짐을 당하리로다. 그랬습니다. 사탄은 원래 천사였는데 타락한 천사가 됐습니다. 어떻게 하다가 타락됐습니까? 하나님과 같이 되려다가. 이 말씀에 보면은 내가 지극히 높은 자와 같아지리라 하다가 구덩이에 떨어짐을 당하였다 그랬어요. 이것이 악한 사탄입니다. 이 사탄이 결국은 타락한 그러한 사탄이 하나님이 지으신 에덴 동산에 와서 아담과 하와에게 똑같은 죄를 범하게 합니다. 그게 뭡니까?
너희들이 이 선악과를 먹어라. 이 선악과를 먹는 날에는 정녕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십니다. 다음 슬라이드 보여주세요. 자, 앞에 그 삼 장 오 절, 창세기 삼 장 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자, 성경에서는 죄가 뭐라고 하느냐 하면은 하나님과 같아져서 하나님같이 되려고 하는 것이 죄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짐으로 인하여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그로 말미암아 똑같은 죄를 이 땅에서 사람들이 짓고 살아가는 이러한 현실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빨간 글씨 같이 읽겠습니다. 근원적인 죄란 뭐냐? 시작. 하나님을 거부하고 그분을 무시한 채 자신이 우주의 중심이 되고 주인이 되어 자기를 위해 살아가는 것이다. 이것이 죄라는 것입니다. 인생을 유혹해서 하나님 앞에서 행했는 똑같은 짓을 사람들에게 그대로 하게 했어요. 그것이 인간의 타락인 것입니다. 에덴에서 그래서 쫓겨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쫓겨나는 그 계명성과 같은 사탄이 결국은 사람들을 죄짓게 하니까 사람들이 결국은 에덴 동산에 살지 못하고 에덴으로부터 축출당했습니다. 쫓겨났습니다. 그래서 죄는 자신이 주인 되어서 하나님과 같이 되려고 하는 것, 이것이 근원적인 죄라는 겁니다. 거짓말하고 사기치고 또 정욕을 가지고 살인하고 이러한 것들이 죄가 아니라 더 근본적인 죄라는 것은 근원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있었던 것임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죄가 우리 속에 들어오니까 내가 하나님과 같아지려고 하는 이러한 성향이 우리 속에 있어서 그로 말미암아 그 다음부터 인생은 내가 주인이다. 내가 이 세상을 행복하게 만들 수 있다. 내가 열심히 노력하면 돈이 나에게 행복을 줄 수 있을 것이다. 명예가 나에게 만족을 주실 것이다. 많은 이성을 내가 거느리면 만족이 있을 것이다. 그러한 거짓말을 우리에게 들려주는 것입니다. 자기가 모든 선과 악의 판단자가 되었고 하나님의 자리에까지 올라서 자기 마음대로 모든 것을 좌지우지하는 그러한 죄를 범하는 자가 되었다, 그 말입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고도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우리 속에 하나님과 같아지려고 하는 이러한 우리의 하나님을 근본적으로 거부한 이러한 하나님과 같아지려고 하는 극악무도한 죄를 회개하지 아니하고 교회 나오세요. 예수님 믿으면 좋아요. 예수님 믿으면 문제 해결받아요.
이렇게 복음의 핵심 속에서 회개하고 변화되고 하나님 앞에 결단하는 이러한 삶이 있지 못한 채 교회 나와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그 사람 예수 믿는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렇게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도 근원적으로 마음속에 하나님을 마음속에서 섬기고 그분을 따라가고 주로 섬기며 따라가지 아니하고 내가 주인이 돼서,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돼서 내 정욕대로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또 내가 죄 짓고 싶은 대로 다 죄 짓고 내가 인생의 주인이에요. 하나님의 말씀도 필요 없어. 내가 인생의 중심이 돼서 살아가는 그러한 자칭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구원받았습니까? 못 받았습니까? 그런 사람은 구원받지 못했어요. 무늬만 그리스도인이에요. 하나님이 아십니다. 아마 직분도 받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런 사람들이 오늘날 한국교회, 미국교회, 이민교회 많이 섞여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사람이 아닌가 또 한번 점검해 보는 거예요. 근원적인 죄, 빨간 글씨 한번 더 읽어봐요. 시작. 하나님을 거부하고 그분을 무시한 채 자신이 우주의 중심이 되고 주인이 되어 자기를 위해 살아가는 자. 다 까만 글씨도 읽겠습니다. 시작. 자기가 하나님과 같아지는 것, 즉 자기가 자신의 주인이 된 것. 이것이 죄인이라는 겁니다. 두 번째로 그러면은 사나 죽으나 주님 것으로 사는 사람, 사나 죽으나 주님 것으로 되는 사람, 영어로 everything for Jesus, death or life. 그래서 사나 죽으나 주님 것으로 사는 그런 인생들이 있더라. 첫째는 자기를 위해서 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이제는 내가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으로 살아가는 사람. 내가 하나님과 같아지리라는 하나님을 무시하고 자신이 하나님의 자리에 앉은 죄를 깨닫고 고백하고 회개하고 돌이킨 그러한 사람을 갖다가 구원받은 사람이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왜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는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예수 믿는 사람은 믿음으로 사는 사람인데 어떤 믿음입니까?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다. 사도 바울이 고백을 했는데 이것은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서 죽었다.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게 아니고 이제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주시고 내 죄를 용서해 주셨는 그 순간에 내가 죽었다. 그러므로 나는 죽고 내 안에 예수가 산다. 이것이 예수 믿는 사람, 구원받은 사람, 그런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어떤 청년이, 청년, 자네의 꿈은 무엇인가 했더니 이 청년이 그렇게 대답하더랍니다. 예, 저는 재벌 이 세가 되는 것이 꿈입니다. 그런데 우리 아버지가 노력을 안 합니다. <laughs> 그랬답니다. 사나 죽으나 주님 것으로 사는 사람. 그러면은 저와 여러분들이 이제는 내가 내 게 아니다 이 말이죠. 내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성가대 찬양을 이렇게 연습하는 소리를 듣고 있는데, 아, 정말 우리가 이 찬양, 저 목소리가 내 게 아니구나. 어? 내, 우리는 하나님께 드린다, 헌신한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원래 값으로 하나님이 이미 구원받았을 때 내 걸 샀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께 드리는 거, 하나님 걸 하나님께 드리는 거니까 거기 공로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죠. 주님 것을 주님을 위해서 드리는 것이에요. 찬양팀에 서서 찬양하는 것도 주님을 위해서 주님 거를 주님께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저 내게 맡은 바 소임을 잘 하는 거예요. 그리고 기쁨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축복 주셔서 그 일을 하면 우리 속에 기쁨이 넘치게 하시고 영적인 만남이 있게 하시고 또 복도 주시고, 나는 그것을 목적하는 게 아니에요. 한데 하나님께서 내게 그러한 은혜를 주셔요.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드리는 거예요. 손가락 연습을 많이 하던데 우리 이종환 형제 베이스 기타 열심히 치고 그 스킬이 누구 거란 말이요? 하나님 것이요. 확신합니까? 아멘. 네. 하나님의 것이에요. 사모님 피아노 잘 쳤어요. 어릴 때부터 돈 엄청 들었죠. 네. 누구 거예요? 하나님의 거예요. 여러분의 팔다리, 팔 한번 같이 한번 들어봐요. 자, 손 내려봐요. 자, 이 팔 이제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돼요? 주님을 위해서 살아야 돼요. 그러니까 내 발, 내 손, 내 모든 재능, 입은 나의 돈, 이것도 다 주님의 것이에요. 예수님 믿고 나면은 주님의 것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주님께 잘 드리는 것, 헌신하는 것. 내 편에서는 헌신이라고 말할지 모르지만 하나님 편에서는 내 거를 네가 나한테 주는데 뭔 헌신이야, 그렇게 말할 수가 있겠죠. 우리는 누구의 것인가? 주님의 것이다. 말씀이 그렇게 말하고 있죠. 주를 위해서 살아야 됩니다. Live for Jesus. 나는 죄로 말미암아 죽었고 이제는 오늘 본문 말씀에도 보면은요, 이제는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는 주의 것이다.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사나 죽으나 우리는, 나는 주님의 것입니다. 같이 한번 고백해봐요. 여러분 고백을 담아서 나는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다. 시작. 나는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다. 꼭 그 고백대로 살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There is a, uh, 두 가지 버전이에요. 우리 거는 개역 개정, 밑에 거는 우리 현대인의 성경이에요. 자, 위에 거부터 먼저 읽고 또 밑에 거 읽겠습니다. 위에 거 시작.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자, 요거를 좀 우리 지금 쓰는 말로 좀 바꿔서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러분의 몸은 성령의 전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으로부터 성령을 받아서 그것을 여러분 안에 모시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이 스스로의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지 못합니까? 하나님께서 값을 치르고 여러분을 사셨습니다. 그러니 여러분의 몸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십시오. 우리 입술로 또 우리의 목소리로 나의 모든 것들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을 사는 것, 그것이 주님의 것이라고 고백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철저하게 우리가 회개를 해야 되는데, 하나님과 같아지려고 하고 하나님의 자리에 앉고자 하는 이러한, 우리가 구원받고 난 이후에도 이러한 죄된 육신의 성향이 우리 속에서 나타날 때마다 우리는 고백해야 될 게 뭡니까? 이천 년 전에 나는 죽었고 나는 이미 십자가에서 완전히 죽은 사람이다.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왜 우리가 화가 나고 왜 우리가 참지 못하고 힘듭니까? 그것은 내가 살아있기 때문이죠. 죽어있다면, 죽어있는 사람이라면 앞에서 때리고 꼬집고 해도 아마 반응하지 않을 거죠. 우리의 자아가 살아있고 내 정욕이 살아있고 내가 예수님과 더불어서 완전히 죽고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을 내가 체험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인가 아닌가, 여러분 자신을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래요. 내가 모든 가치의 판단자가 되고 내가 모든 일의 중심이고 내 중심으로 생각하고 말하고 판단하고 정죄하고 결정하는 것을 회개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저 여러분들 그걸 회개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 앞에. 내가 하나님의 자리에 서면 안 돼. 내가 생각하는 게 다 정답이 아니야. 하나님의 말씀을 쫓고 하나님 앞에 나는 해야 될 일이 뭐예요? 나를 부인하고 십자가 지는 거예요. 주님 따라가는 거예요. 주님이 원하신 일에 그 자리에 서 있는 거예요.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거기에 서 있고 그 자리에 쓰임받는 게 우리에게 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이 욕정이 생기고 섭섭함이 생기고 또 참지 못하고 신경질 내고 하는 게 그 죄예요, 여러분. 그 자체가 죄라는 거예요. 그러한 것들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습니다. 죄를 범하면 벌써 하나님과의 영적인 교제가 끊겨요. 그래서 기도가 안 됩니다. 막 화내놓고 부부간에 내가 아내한테 막 소리 질러놓고 같이 기도합시다. 됩니까? 안 됩니다. 그건 우리 경험으로 알죠. 그건 안 돼요. 빨리 죄를 자백하고 그렇게 해야 돼요.
그래서 내 중, 내가 인생의 주인이고 모든 유니버스의 중심으로 살아가는 이러한 사람들, 오늘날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사람 가운데 너무 많습니다. 우리 자신도 그렇게 되기가 너무 쉽습니다. 우리가 인생의 중심이라는 사실은 뭐냐면은 우리가 남을 비판하기 좋아하죠. 비판하기 좋아합니다. 또 남을 정죄하기 좋아합니다. 그게 뭐예요? 결국은 내가 인생의 중심이에요. 내가 바이블이에요. 아니, 그 말은 다시 말해서 내가 하나님이에요. 내가 하나님이에요. 이 세상에서 가장 예수 잘 믿는 사람 나야. 이 세상에서 가장 착한 사람이 나야. 이 세상에서 가장 룰을 잘 지킨 사람 나야. 다른 사람 다 잘못됐어요. 얼마나 교만한 인생입니까, 우리가. 이러한 부분들이 하나님과 같아지려고 하는 이러한 가장 근원적인 죄, 그것 때문에 문제가 오고 슬픔이 오고 고통이 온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속에 있는 이런 문제들에 집중할 것이 아니라 그 너머에 있는 내가 근원적으로 하나님 앞에 예수 영접하면서 결단했던 것, 그러한 것들을 끊임없이 점검하고 하나님 앞에 서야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정말 내 삶의 주인 되시고 그분이 주인 될 때 나는 죽었다는 고백이 나오고 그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으로 내가 순종하고 나아가는 거예요. 이건 다시 말하자면은 내가 염려하고 걱정하고 막 슬퍼하고 막 이렇게 할 필요가 없는 그런 지경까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으로 이끌어 주시는 귀한 은혜를 경험할 수 있다. 어떤 사람들은 그러죠. 목사님, 내 삶의 가능성은 수많은 실수와 실패로 이미 얼룩지고 망가졌습니다. 더 이상 뭘 어떻게 해볼 힘도 기회도 보이지 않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제가 많은 사람들을 제 씨디를 듣고요. 저는 모르는 사람이 와서 저한테 이야기하는 사람들 이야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여러 가지 문제와 어려움으로 고민하고 고통당하고 있는데 말씀을 통해서 힘을 얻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사람들 이야기 들으면 보람도 생겨요. 참 그럴 때 우리에게 정말 소망이 되는 귀한 말씀은 뭘까? 예수님의 보혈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시고 죽으신 위대한 복음의 놀라운 사건. 그 놀라운 은혜는 수많은 실수와 죄로 얼룩진 우리 인생을 다시금 깨끗게 해주시고 또 우리를 새롭게 출발하게 해주시기에 충분한 것이 예수의 보혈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다른 게 필요 없어요. 예수 보혈 그 자체가 우리에게 우리를 온전케 하시고 새롭게 해주시고 무능하고 무모하고 어리석은 시행착오로 뒤틀린 망가진 우리 인생을 새롭게 하시고 온전하게 하실 수 있을 만큼 충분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믿고 우리의, 우리에게는 소망이 없지만 우리 주님께는 소망이 있고, 우리는 실수투성이고 문제투성이지만은 그러나 우리를 통해서도 주님은 새롭게 일하실 수 있다는 복음을 붙잡는, 여러분의 어떤 상황 속에서도 이 귀한 복음의 능력을 붙잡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했습니다. 왜 삶이 무겁고 고단하고 힘든가? 여러 이유가 있을 수 있겠지만 가장 근원적인 건 뭐냐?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기 때문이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이 인생의 주인이 되어서 아, 이루려고 애쓴 모든 수고는 한순간에 이슬처럼 사라질 것입니다. 이 땅에 이루어 놨다는 것, 이 땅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젊음, 이 땅에 우리가 수고하고 애쓰고 땀 흘린 것이 주를 위한 것임을 알지 못하고 그와 연결되지 못한다면 얼마나 허무합니까, 여러분? 우리의 선한 목자 되신 주님은 우리를 가장 완전한 길로 우리를 인도하실 것임을 믿고 우리가 하늘나라 바라보고 끝없이 내 삶에 나는 정말 근원적인 죄를 하나님 앞에 자백하고 주님을 따라서 날마다 십자가 지고 따라가, 따라가는 사람인가, 그거 늘 점검하고 회개하고 새롭게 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참 가슴에 손 얹고요. 더 아픈 데 손 얹으세요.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산다고 하셨습니다. 해결할 수 없는 인생의 가장 중요한 죄의 문제 앞에 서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믿나라고 하면서도 예수의 보혈을 그저 내가 죄를 범하는 일에 정당화시키는 일에 내 자신을 써지는 않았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철저하게 주님 앞에 진솔해지게 하시고 정직해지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서려고 하고 내가 하나님의 자리에서 모든 일을 정죄하고 판단하려고 하는 이러한 모든 것들을 주님 앞에 자백하고 나는 죽고 이미 이천 년 전에 죽어버렸다는 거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나를 부인하고 주님만 영광을 받으시는 그러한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이 시간 우리를 새롭게 빚어 주시옵소서. 세상은 소망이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가 의지하고 있는 그 어떤 것도 우리 예수와는 바꿀 수가 없습니다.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주시고 나에게 모든 물과 피를 쏟아주시고 나의 구세주가 되셨을 뿐만 아니라 이제는 내가 주님으로 모시고 살아가야 하는 이 귀한 은혜 앞에 철저하게 무릎 꿇고 주님, 주님으로 내 삶을 드리는 귀한 헌신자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오늘 머리 숙인 심령들 위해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다시는 죄의 종에 매가 매어지지 않도록 우리 하나님 이 시간 성령을 통하여 우리를 인쳐 주시옵소서. 내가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사랑합니다. 오늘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고 귀한 성도들과 함께 귀한 자리에 앉게 해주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 귀한 감격 가지고 세상에 나아가서 나를 부인하고 십자가 가지고 주님 따라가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 될 수 있도록 일주일의 삶을 주님 주장하여 주시고 축복해 주시옵소서.
아멘.
지금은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만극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하심이 오늘 하나님 앞에 예배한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